성경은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신약 184쪽. 우리 같이 교독을 해보겠습니다. 1절에서 6절까지. 그 후에 예수께서, 아니 교독요. 예, 제가 1절, 그 다음에 성도들께서 2절요. 예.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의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로 가나 사람 가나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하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낮에 배에서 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여러 번에 걸쳐서 나타나 늘 같이 계신 게 아니고 나타났다가 또 사라지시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이 디베랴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난 사건은 세 번째 부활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 뒤에 보면 나와 있어요. 이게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도대체 두 번째까지 만나고도 왜 뿔뿔이 흩어져서 이렇게 됐나? 아마도 부활 자체는 믿었지만은 자신들이 무슨 일을 해야 될지를 아마 잘 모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아마 그때까지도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앞으로 무슨 일을 해라 이런 말씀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냥 평안이 너희에게 임할지어다 뭐 이렇게 하시고 이제 제자들을 위로하시는 그런 이제 정도의 말씀이었는데, 오늘은 이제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만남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을 만나고도 이제 이렇게 세 번째 보면 제자들이 지리멸렬해서 흩어졌습니다. 뭐 그 이전에 가룟 유다는 이미 이제 그 극단적 선택을 했고요. 12제자 중에 예수님이 평상시 12명을 이렇게 세우셨어요. 그 중에 이제 11명만 남았는데 이 디베랴 바닷가에 온 사람은 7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또 4명은 어디로 사라진지 종적이 묘연한 거예요. 아무도 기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7명도 이제 고향 땅이죠. 자기들 원래 옛날에 고기잡이 하던 곳에 와서 이제 그렇게 쉬고 있었다고 보겠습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제 망연자실해서 근거도 없는, 터전이 없는 예루살렘에 머물 수는 없고 이제 고향에 돌아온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그 우두머리이지 않겠습니까? 나는 고기 잡으러 가겠다 하니 다 우르르 몰려갔습니다. 근데 밤새도록 잡아도 허탕 쳤습니다. 그때 어떤 한 사나이가 그 바닷가에 서서 이제 고기 잡았냐? 못 잡았습니다. 했더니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봐라 했더니 고기가 엄청 잡혔습니다. 요한이, 제일 어린 제자 요한이 그가 예수이신 줄 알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알렸고, 베드로는 이제 허둥지둥 무트로 나왔고, 결국 이제 그물을 끌어들이니까 걸린 고기 숫자가 153마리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그 잔챙이는 또 내보내주고 이랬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예수께서 아침상을 차려주시고 제자들에게 먹으라 했습니다. 그런 연후에 그 유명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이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해서 세 번이나 물었습니다. 근데 이 희랍어 원문에 따르면은 이제 각각 다른 의미를 지닌 사랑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 에로스 혹은 아가페 이렇게 필로스 뭐 이래서 이제 친구 간의 사랑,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고상한 그런 사랑, 그 다음에 아예 진리에 대한 사랑, 뭐 이렇게 나누고는 있는데, 뭐 예수 쓰신 아람 말에 그런 구분이 있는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통틀어 그냥 우리말에도 그런 구분이 잘 없지만 그냥 사랑이라고 하면 되겠어요. 요컨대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사랑하느냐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그 세 번이나 물으니까 베드로는 좀 당황했지만 예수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베드로는 다시 반문을 해요. 그때 대답할 때마다 예수님은 그러면 내 양을 치라 이렇게 했습니다. 자, 뿔뿔이 흩어진 제자들을 원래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겠다 해서 부르셨어요. 그 고기잡이에서부터 이제 너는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된다 이렇게 부르셨는데 또 옛날로 돌아가 버린 거죠. 근데 그 처음 부르신 그 약속을 예수께서 절대 저버리시지 않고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다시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드는데 딱 하나만 물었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목숨 바쳐 이 길을 갔고 다시 너에게 나타났는데 내 길을 같이 갈 수 있느냐? 고난을 받으면서 나와 함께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그 길을, 하나님 예비하신 길을 가겠느냐? 이 물음이었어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펼쳐놓으신 이 모든 관계의 그 그물들, 이 세상에 다 얽혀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묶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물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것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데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조건 없이는 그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도 예수님이 가장 큰 계명을 두 개를 그냥 요약을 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가장 큰 계명이다. 그 이외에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새 계명, 돌아가시기 전에 새 계명을 주노라 하실 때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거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는 사랑으로 엮여져 있기 때문에 사랑을 가진 사람만이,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만이 이 세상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길잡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물으신 거예요. 그리고는 양을 치라 하셨습니다. 그 양들은 또 다른 목자가 되고 또 양을 기르고 그 양이 또 다른 목자가 되어서 또 양을 치고 이렇게 끊임없이 이어져 온 것이 기독교 역사입니다. 그 발걸음이 대한민국에 이른 것도 벌써 한 200년이 넘죠. 가톨릭의 그 시발점부터 생각하면은 개신교만 해도 벌써 150년 됩니다. 그러니까 자, 그렇게 하여 오늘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세워졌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어요. 이만큼 감사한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이 시대를 돌이켜보면 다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이 세상을 짓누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예수께서는 다시 이 마지막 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을 부르실 거예요. 예수님 12자 부르실 때에도 기도를 하시며 부르셨으니까 아마 육신을 가진 인간으로서는 다 모르겠죠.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은 아실 터이니 기도를 통하여 12명을 찾아내시는 겁니다. 오늘 또 그가 일하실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전능하고 전지하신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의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을 그가 다시 찾아내시겠죠. 그리고 부르셔서 이 세상에 내보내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그럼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나님 부르신 사람들이니까 뭐 아주 특별한 사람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디베랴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 2000년 전, 즉 다윗 시대에 그런 일이 한 번 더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22장에 보면은 다윗이 그 이전에 이제 사무엘로부터 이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러니까 미래의 이스라엘의 왕으로 이렇게 예정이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이미 임금 사울이 있었어요. 사울도 사무엘이 그 기름을 부어서 임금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믿음이 자꾸 사라지고 딴짓하고 이러는 바람에 아이고 안 되겠다 해서 새로운 왕을 예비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자, 그런데 이스라엘의 최대 위기가 닥쳤습니다. 골리앗을 앞세운 블레셋에게 연전연패, 뭐 나라가 망할 지경이 됐습니다. 그때 다윗이 나타나서 소년 다윗이 물맷질 한 번으로 그냥 골리앗을 처치하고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근데 인기가 막 하늘을 찌르듯 하니 사울 왕이 시기를 해서 죽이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 도피 생활을 한 10여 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많이 없을 터이고, 같이 있는 사람들은 정말 고통을 감수해야만 되는 그런 상황. 근데 그 10년 세월 동안에 뭐 하여튼 여러 곳을 방황을 해요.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곳이 바로 아둘람 굴이라는 겁니다. 이 이름이 이제 뜻하는 바가 도피처, 보호처, 피난처 뭐 이런 뜻인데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이 계속 쫓기다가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즉, 자, 여기 보면 일단 가족들이 다 와요. 뭐 잘못하면 다 몰살당하니까 다윗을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 다음에는 이게 중요합니다. 환난당한 모든 사람, 빚진 모든 사람, 그러니까 다 어디서 쫓기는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마음이 원통한 사람, 억울한 일 당한 사람, 이들이 다 다윗을 이제 우두머리로 받들고 그를 따라서 같이 이제 운명을 같이 하기로 맹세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인원이 한 400명. 네, 이들이 바로 나중에 다윗이 세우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이스라엘 왕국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 천년 후 예수께서 그 참 고기나 잡던 사람, 뭐 세관에 앉아 있는 사람, 이런 사람 불러가지고 그 자신의 사도로 삼으셔서 이 세상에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룩하신 그 일이나 이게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렇게 우리 본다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사람을 부르시면 결국은 그들이 중간에 뭐 좌고 우면하면서 왔다 갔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들을 불러서 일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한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 김정은이가 한때 교황을 초빙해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교황청에서 요구하기를 신도 한 사람 찾아내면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했어요. 신도도 없는데 교황이 왜 가냐 이거죠. 그 신도를 뭐 찾으니까 다 이제 밝히면 자기가 죽을까 봐 안 밝혔는데 할머니 한 분이 결국 이제 밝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럼 너 어떻게 믿냐 했더니 뒷담 가니까 돌담 안에 이제 이렇게 카톨릭에서 말하는 그 뭐 모시는 데 있거든요. 그 제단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있길래 그 너는 어떻게 이런 걸 계속 지금까지 믿냐 했더니 그 할머니 대답이 정말 그 정곡을 찌르는 것이었습니다. 한 번 들어오신 하나님은 나가는 법이 없다. 한 번 나에게 오신 하나님은 나가시는 법이 없다. 이죠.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있고 이렇게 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나를 데리고 그 나라에 가게 하신다. 한 번 들어오신 하나님이 나가시는 법이 없다. 인간은 변덕스러워서 왔다 갔다 하고 뭐 좋아했다가 뭐 그다음 미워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이렇지만은 하나님 그러시는 법 없다는 겁니다. 그 보고를 듣고 김정일이가 아, 이거 교황 모셨다가는 큰일 나겠다. 이런 사람들이 자기 마음, 그들 마음속에 자기 아버지 김일성과 자기 자신이 들어갈 곳이 한 군데도 없다는 걸 깨달았으니 이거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취소했다고. 그게 바로 우리 남한으로 귀순한 태영호 공사의 증언입니다. 자, 이와 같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게 하시는 것이죠. 왜 그러냐? 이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한 사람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들은 그 일을 맡아서 해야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 또 구하는 건 너무너무 힘듭니다. 한번 찾아서 돌아오시고 그 다음에 뭐 바깥으로 잠시 들락달락 하며 방황하더라도 꼭 집 나간 아들처럼 그러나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돌아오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일을 맡기시고 그것이 교회 역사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증인으로 부르심을 입었고 일을 해왔어요.
마지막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도 이 다윗의 아둘람 굴에 모였던 사람들처럼 환난도 당하고 빚도 졌고 그다음에 마음이 원통함을 금할 길이 없는 사람들, 이들이 부르심을 입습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준비하신 사람들도 세상 가운데서 살아야 돼요. 그냥 따로 이렇게 뭐 수도원 같은 데 모이게 해서 뭐 특별 훈련을 시키고 그렇지 않고 가장 좋은 훈련장이 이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환난도 당하고 빚도 지고, 뭐 빚진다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그죠? 돈으로 빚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 신세를 져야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때때로 억울한 일 당해서 통분함을 금할 길이 없고 한이 쌓이기도 하고, 민족 단위로 그럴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한 그룹이 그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게 세상 가운데에서 부대끼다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느 날 때가 되면 부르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세상 가운데서 당했던 모든 것은 연단인 것이죠. 나중에야 아는 겁니다. 당시 겪을 때는 아이고 하나님 도대체 계시는지 안 계신지 모르겠다 이렇게 되지만, 그들은 결국 마지막에는 그것이 나를 빚어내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내시는 하나님의 그 긴 과정이었다는 거, 이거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 도자기 만들면은 마지막에는 정말 빛나는 그런 유약이 잘 발라진 아주 아름다운 도자기가 되지만, 그 과정에서는 천몇백 도가 넘는 불에 계속 이렇게 몇 번이나 더 들락날락 해야 되죠. 예? 햇빛에 말려야 되기도 하고 그늘에도 말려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자기 빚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자, 그와 같이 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지게 되면 그 다음엔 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마땅히 일을 시키게 되겠죠. 이 디베랴 바닷가에서 이제 새롭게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입고 이제 용기를 얻게 된 제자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일해야 됐습니다. 이 일이 그 부활하신 기간 언제쯤 일어났는지는 명확하지 않으니까 중간쯤으로 봅시다. 그럼 한 부활 40일 기간 동안 중간쯤에 20일째 됐겠죠. 그 승천하신 열흘 뒤에가 오순절입니다. 그러므로 20일째라면 이제 한 달쯤 뒤에 오순절이 왔는데, 그날 베드로가 정말 놀라운 설교로 하루에 3,000명씩 막 거두어들였다는 거 아닙니까? 그 이후에 베드로는 죽는 날까지 쉴 날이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온 곳에 흩어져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됐고 거의 대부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오직 그 요한만이 살아남았다고 되어 있는데, 그건 아마 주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셔야 됐기도 하고, 또 이방 세계에 대해서 좀 더 깊고 넓은 어떤 그 기쁜 소식을 펼쳐내야 하는 이 의무가 있어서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역사는 그렇게 됐어요. 그 누구도 그 쉴 날 없이, 안식은 옵니다. 그러나 마음이 그냥 쉬거나 이러지는 못했다는 것이에요. 안식은 있으되 안식조차도 사람들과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의 그 위대한 거룩함을 나타내는 안식으로서 그들은 그런 의미에서 쉬지 않았다고 제가 말하는 거예요. 자, 이 맡은 바 일을 하는 사람들, 아마 제자들은 디베랴 바닷가에서 그 그물에 가득 찬 153마리의 물고기를 생각했을 거예요. 자기들은 가는 곳마다 그렇게 양들을 다 찾아내서 기를 것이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주께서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같이 계신다. 이 믿음으로 그들은 인도하시는 곳으로 가면 반드시 이렇게 많은 양들을 내가 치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 자신이 바로 하나님 쳐놓으신 큰 그물의 중요한 인물로 그 안에 잡혀가지고 들어온 사람들 아니겠어요? 예. 그 안에는 사실은 가룟 유다도 들어와 있었죠. 그런데 불행히도 유다는 이제 뭐 다들 모른다고 부인한 십자가를 지고 지금 고난을 당하시는 예수님 보고 그가 누군지 모른다고 베드로도 부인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50보 100보 도진 개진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베드로는 끝까지 살아남아서 정말 그 목숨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바쳤고요. 유다는 불행히도 그냥 마음이 아마 되게 고운 사람이었던가 봐요. 그러니까 이 죄책감을 견디지 못해가지고 극단적 선택을 했어요. 예수님이 가장 애통해 하신 것이 그걸 거예요. 그죠? 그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이런 거는 그의 마음이 여리니까 이거 견디지 못해서 죽었습니다. 근데 제가 든 생각이 그거예요. 때때로는 심장에 철판 깔 필요도 있다. 그러니까 마음이 잘못해도 그냥 아이고 다시 한번 봐주시죠. 뭐 일하겠습니다. 이런 정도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 좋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주 마음이 여린 것도 뭐 또 다른 쓸모가 있겠지만은 유다를 보면 그것도 좋았겠네 싶은 생각이 드는 것은 같은 단 하나의 목숨인데 그렇게 죽을 바에야 차라리 한번 돌이켜 가지고 정말 예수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죠?
그런 의미에서는 이렇게 아이고 도저히 내가 창피해서 못 견디겠다. 내 죄책감 견딜 수 없다. 죽는 게 낫겠다. 이때도 돌이켜야 된다는 겁니다. 심장에 철판을 깔고 나타나면 예수께서는 아까 말씀드렸죠. 한 번 오신 하나님은 나가시는 법이 없다. 그러니까 내가 네 안에 아직도 살아있으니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실 겁니다. 이렇게 돌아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모습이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부르심을 입고도 이게 뭐 여러 가지 재리의 유혹, 뭐 세상 근심 이런 거 예수님이 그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말씀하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뭐 못 가겠습니다. 뭐 나는 뭐 장가 가야 됩니다. 뭐 소를 길러야 됩니다. 뭐 이러지 말라고 예수 그러셨어요. 자, 뒤돌아보지 말고 따라 나서라. 그게 예수께서 마지막 날, 마지막 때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이 있을 때 용감히 떨쳐 일어나서 그의 일을 하는 것. 뭐 개인적인 원통함, 아까 빚진 거, 뭐 이런 거 많이 있죠. 예. 환난 당한 거 이런 거는 아주 마음에 맺힌 것도 많고 하지만 그런 거 다 버리고 오직 진리의 나라를 증거하기 위해서 떨고 일어나라. 이게 2000년 전에 예수께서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이 있으면 언제나 응답하고 그냥 일어서라. 그러면 내가 길을 인도한다. 자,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을 인도하십니다. 의심하지 말고 우리 2022년 인도하시는 대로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미 경험했습니다. 우리 그 다릿골 와이즈멘 클럽이 아유 뭐를 하지 그랬는데 며칠 안 돼가지고 사실 이 인형 만드는 작업 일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걸 뭐 여자들만 하나 이런데 웬걸 남자들도 잘했죠. 우리 박경남 우리 회원의 그 남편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애도 있습니다. 수완이 와가지고 다 고리 끼워줬죠. 이런 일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누구 한 사람 빠뜨리는 법 없이 다 일을 하게 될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그리고 우리가 준비하는 모든 그 클럽들이 다 그러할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 교회가 있는 것이죠. 이 모태가 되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이 한 해 정말 은혜 가운데에서 그러다 보면 개인적인 원하는 것도 마음대로 구하십시오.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면 나머지 구하는 것도 하십시오. 뭐 때가 되면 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예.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가 이 한 해를 정말 건강하고 보람되게 보낼 수 있도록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께서 그물을 당기시고 계시니까 믿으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물을 당기소서. 그러면 저희가 따르리이다. 그리고 가라 하는 곳으로 가며 하라 하신 일 다 하리이다. 함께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